지금까지 했던 훈련 방법은 개인이 할 수 있는 훈련이었고, 자, 이제부터는 파트너가 필요한 단체 훈련입니다.
자, 그래서 이 꾹TV와 오늘 너프 하우스 트레이닝을 같이 하게 될 제 후배를, 2번 교육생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배요. 네.
쇼트트랙의 황태자, 모범 교육생의 아이콘 곽윤기 선수입니다.
누굴까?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이, 벌써부터 왜 이래? 분위기 왜 이래? <laughs>
아, 왜 이렇게 처음부터 견제를 하고 그러세요?
<laughs> 저요.
아, 네, 안녕하세요. 쇼트트랙 선수 곽윤기, 그리고 하우스 트레이닝의 1번 교육생 곽윤기입니다.
1번 교육생. 여기가 1번이 아니었나요?
안녕하세요.
아.
박수 못 칩니다. 저는 못 쳐요. 절대로 못 칩니다. 제가 1번 교육생이에요. 지금 방금 얼마나 힘든 혹독한 훈련을 하고 온지 아세요? 제가 선배입니다.
그러니까.
후배고요.
되게 그 선을 되게 딱 그으시네요.
당연하죠.
저는 선수 생활하면서 늘 두 번째 자리에 항상 있었기 때문에 오늘만큼은 그 첫 번째 자리 내주지 않겠습니다.
그렇지. 존심, 존심. 우리 말로 하지 말고 총으로 한번 훈련해 볼까요? 한번 그럼?
저 운동선수는 말이 필요 없죠.
아, 그렇죠, 그렇죠.
실전에.
교관님, 오늘 이번 훈련은 어떤 훈련인가요?
네. 네, 이번 훈련은 여러분들의 타겟 포착 능력과 여러분들의 민첩성을 극대화시켜줄 수 있는 훈련 방법인데, 상대방이 말하는 색깔의 풍선을 빠르게 찾아내서 맞추는 게 이번 훈련의 관건입니다.
너무 쉬운 미션이네요.
너무 쉬울까요, 과연?
이게 미션이 맞나요?
그러니까요.
이거 운동선수들도 사실 이런 훈련 좀 하거든요.
아, 이 허세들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 이 허세. 이번에 준비한 너프는 이 두 가지인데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를 선택해서 하면 되겠습니다.
어? 이거 못 보던 건데?
진짜 멋있다.
너무, 너무 멋진데? 아, 근데 저거 같은 경우에는 창고에 이거 비슷한 게 한 4, 50개 돼요.
네. 4, 50개나?
네, 색깔 한번 한번 더?
아, 그거는 이번에 델타 트루퍼랑 서지파이어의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이번에 새로 나온 신제품입니다.
오, 역시 따끈따끈한 신제품으로 준비해 주셨네요.
야, 그냥
아, 그러니까
신상으로다가.
잠깐만, 이거는 당연히 경기 끝나면 주시는 거죠, 저?
그럼 우리 빨리 훈련 진행하시죠.
진정한 승자는 누군지
당연히 저 아니에요?
세상에 당연한 게 어딨나요?
저는 너무 자신 있습니다.
있습니다. 제가 아무래도 이 자신감을 좀 배우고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조심히 가시게나, 조심히 가시게나 이번 교육생.
아, 오늘.
이 교관이 직접 시범을 할 테니까 여러분들이 색상을 얘기해주면 이 교관이 한번 멋지게 한번 풍선을 빵빵빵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좋아요. 보여주세요.
네. 야, 이게 저 풍선이 맞을까 과연? 그래도 또 교관 자존심이 있으니 또 작전 짠다. 또 작전 짜. 얼마나 어렵게 하려고.
그거 좀 너무 어렵잖아요.
아, 이 정도는 아시겠죠?
아니 근데 그거 너무 어렵다니까. 제가 색깔 얘기하면 바로 시작하는 거예요.
바로?
제가 얘기할 거예요.
제가 얘기할 거예요.
뭐야, 어떻게 하라는 거야?
<laughs> 제가 해요.
빨강! 빨강! 오! 파랑! 오, 노랑! 오! 핑크! 핑크!
와!
역시!
와! 대박입니다. 와!
여러분, 이번 훈련의 포인트는 민첩성입니다. 여러분의 동체 시력을 극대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집중을 하셔야겠죠. 자, 집중하고 이 자세 말고, 자, 우리 사격 자세를 한번 해봅시다. 사격 자세. 어깨 넓게 다리 벌리고 반보 딱 뒤로 빼고, 그 다음에 딱 견착 딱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딱 집중해서 표적을 제대로 바라보고 방아쇠를 당깁니다.
어깨 넓게 다리 벌려. 반보 뒤로 빼. 도착해. 집중해. 표적을 제대로 바라봐. 방향을 땡겨.
자, 어디 한번 멋진 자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세 아주 훌륭합니다. 멋집니다. 둘 다 역시 자세는 아이고. 도전!
누굴 쏘죠?
날 쏘지 말고 <laughs> 표적을 쏘는 겁니다. 와! 좋아, 좋아, 좋아. 자, 자세 숙지했고 사격술 배웠고, 이제 실제로 한번 너프를 이용해서 풍선 한번 맞춰봐야죠. 그럼 우리 꾹님부터 한번 실제로 너프를 한번 해서 풍선 맞춰볼까요?
아, 저부터요.
알겠습니다.
해봅시다. 네.
가시죠.
과연.
이 너프가 더 좋아 보이거든요.
아, 이 너프가 더 좋아 보여요?
왜 자꾸 뺏어?
아니야, 이거
아이고, 아이고. 이미 지금 뭐 트레이닝도 마쳤겠다.
잠깐만, 이게 더 좋아 보이거든요.
<laughs> 자, 한번 해볼까요? 네. 시작하면 하는 거예요. 자, 갑니다. 초록!
오!
오! 노랑!
버섯!
보라! 오! 주황! 빨강! 와! 있나봐.
카메라!
이야.
맞죠? 올리면서 쏘기.
윤기 선수 한번 해볼까요?
아, 저 아, 이거 맨날 해요.
아, 이게 더 좋아 보여요. 아, 한 번만 주세요. 이게 더 좋아 보여서.
장비 탓들을 하는구만.
갑니다.
파란! 나이스! 노란! 아! 분홍! 진검승부는 준비가 돼 있으니까 진검승부는 그때 보는 거야.
아, 알겠습니다.
진검 뭐야? 진검승부. 한 100가?
왜 이래? 여기 아저씨들 이상해요.
자, 우리 두 교육생 실제로 트레이닝 해보니까 이 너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아, 쉬울 줄 알았는데 조금 어렵네요.
네.
저는 좀 어려울 줄 알았는데 좀 쉽네요.
뭐야, 야.
전 실전에 강해요.
여러분들 집에서 이 너프 아주 안전하고 유익한 너프입니다. 여러분들 집에서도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도전해 보시길 바라겠어요.
도전!
도전하세요.